야마하 네이키드 라인의 새로운 바이크 야마하 MT-10이 출시되었습니다. 이번 밀라노 모터쇼에서 야마하의 주력 모델 YZF-R1을 베이스로 한 네이키드 모델 야마하 MT-10이 공개되었는데요. MT-10은 R1 엔진의 크로스 플레인 엔진을 변형해 초반 토크와 마력이 향상되었습니다. 최고 출력은 165마력으로 감소했지만 강력해진 초반 토크를 선사하고요. 일반 도로에서 부드러운 주행을 제공하는 D모드, 날카롭고 강력한 출력을 분사하는 A모드, 열악한 도로 상황을 위한 B모드, 이렇게 세 가지 주행 모드가 제공되는 야마하 MT-10은 직립 포지션으로 장거리 주행에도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여기에 짧은 휠베이스로 운동성이 향상되었으며 엔진 자체가 아래쪽으로 자리 잡고 있어 무게중심이 확실히 낮춰져 있습니다. 트랙션 컨트롤과 ABS 시스템, 도립식 포크와 조절 가능한 서스펜션이 적용된 야마하 네이키드 라인의 새로운 바이크 야마하 MT-10이었습니다.